대구시 청년센터 어, 센터장을 맡고 있는 박상우라고 합니다. 어, 먼저 딴길원 졸업식을 그 축하를 드립니다. 어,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직접 대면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하게 된 걸 참 아쉽게 생각합니다. 어, 딴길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새로운 일 경험을 하고 또 그 일 경험을 통해서 어, 여러분들 스스로 뭔가 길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들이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여덟 개 학과에서 총 약 한 백여 명이 그 졸업식을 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과정을 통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들을 정말 찾아가고 또 길이 끊어진 곳에서 또 새롭게 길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집니다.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